네, 제과에 사용하는 기계에서 먼저 믹서를 보게 되면요. 믹서는 반죽기죠. 반죽기. 자, 믹싱 볼에다가 whipper 또는 비터를 사용해서, whipper 같은 경우는 공기를 포집하는 용도이고요. 비터 같은 경우는 유연한 반죽을 만들 때 사용하는 건데, whipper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품기를 좀 큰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거품기를 이렇게 크게 해서 기계로 만든 건데 요걸 이제 whipper라고 합니다. 요걸로 이제 믹싱을 하게 되면 공기가 포집이 돼서 부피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터라고 하는 것은요, 약간 삽처럼 생겼어요. 삽은 아니지만 삽처럼 생긴 이 비터는 가루와 버터 이런 식으로 뭔가 섞어줄 때, 피복할 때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반죽이 조금 더 부드러워집니다. whipper 또는 비터를 사용한다. 제빵에서는 훅을 사용했다면 제과에서는 whipper 또는 비터를 사용한다라는 거. 종류로는요, 수직형 믹서, 이것도 제빵과 동일합니다. 수직형 믹서는 다른 말로 버티컬 믹서라고도 하죠. 버티컬 믹서라고도 하고, 우리 제빵 제과 기능사 시험 칠 때 시험장에 있는 믹서죠. 또는 소규모 제과점에서 주로 사용한다. 이 소규모 제과점이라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버티컬 믹서, 수직형 믹서입니다. 그리고 제과 전용 믹서가 있어요. 바로 에어 믹서입니다. 제과 전용 믹서, 에어 믹서이고요. 또 하나, 오십삼 페이지에 음, 연습 문제 보시면은 depositor라는 게 나와요. Depositor. Depositor. 자, 이것도 제과, 제과 믹싱, 믹서 중에 하나인데요. 짤주머니에다가 반죽을 넣고 짜죠. 이거를 짜주는 기계입니다. 짤주머니에 반죽을 넣고 짜주는 기계를 depositor라고 하고, 제과용 기계 설비에 해당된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파이 롤러. 자, 파이 롤러라고 하는 것은 반죽을 밀어펴는 기계입니다. 반죽을 밀어펴는 기계로 특히 파이나 페스츄리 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냉장고 옆에 있는 것이 가장 좋아요. 냉장 휴지된 반죽을 갖다가 밀어 펴기 때문에 냉장고 옆에 위치가 좋다라는 것도 알아놓아 주시면 되겠고요. 자, 기계 중에 마지막으로 오븐. 자, 오븐 좀 중요하죠. 오븐. 자, 오븐의 생산 능력은 뭘로 계산하냐면 오븐 속에 들어가는 철판 수입니다. 이거 꼭 아셔야 돼요. 오븐 내 생산 능력은 오븐 내 매입 철판 수로 계산한다. 시험 문제 잘 나옵니다. 꼭 알아놓아 주시고, 오븐 종류로도 데크 오븐, 터널 오븐, convection 오븐이 있는데, 데크 오븐은 우리 제과 기능사 시험 치러 갈 때 시험장에 있는 거 또는 소규모 제과점에서 주로 사용한다. 반죽을 넣는 입구와 꺼내는 출구가 같죠. 하나니까 하나의 문을 이용해서 하는 데크 오븐.
터널 오븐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대량 생산하는 공장에서 많이 사용되고 라인 타는 거예요. 라인을 타서 반죽을 넣는 입구가 있고 출구가 서로 다르다는 거. Convection 오븐은 이제 바람으로 굽는 대류식 오븐입니다. 우리 가정용에서 많이 사용하는 오븐이죠. Convection 오븐, 대류식 오븐이다. 자, 그리고 도구로 넘어갑니다. 도구에는 작업 테이블, 당연히 주방 중앙부에 위치해서 동선을 좀 짧게 작업하기 편하게 하는 게 좋고요. 작업 테이블부터 쭉 나와 있는데 저울 같은 경우도 저울을 잡을 때 윗부분을 잡는 것이 아니라 아랫부분, 아랫부분을 잡고 어, 움직이는 것이 좋고, 온도계, 스쿱, 팬, 붓, 스파츌라, 회전판, 이건 이제 케이크 돌림판이라고 해요. 케이크 놓고 아이싱 할 때 쓰는 돌림판, 턴테이블이라고도 하고요. 자, 그 다음 dipping fork. Dipping fork 중요합니다. 요거는 초콜릿 할 때 사용하는 도구예요. 초콜릿 할 때 dipping fork. 짤주머니, 모양 깍지까지 이제 제과에서 많이 사용하는 도구가 되겠습니다. 제과의 반죽법을 보기 전에 먼저 팽창 형태에 따라 빵과자 제품의 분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적 팽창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화학 팽창제에 의존한 거. 예를 들면 베이킹 파우더나 베이킹 소다 사용해서 팽창하는 것들. 그리고 물리적이라고 하는 것은요, 믹싱 중에 포집되는 공기에 의존하는 거. 말 그대로 물리적인, 물리적인 팽창이죠. 믹싱 중에 포집되는 공기, 즉 계란으로 공기 포집해서 팽창하는 뭐 스펀지 케이크 같은 거. 스펀지 케이크 같은 게 물리적 팽창에 속해 있고요. 무팽창, 무, 없을 무, 팽창이 없다? 유지에 의한 팽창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무슨 말이냐면요. 유지가 열을 받아서 수증기가 되면은 이제 그 수증기로 반죽을 밀어 올리는 팽창법이라고 하는데요. 페스츄리나, 페이스트리나 파이, 이 두 가지가 유지에 의한 팽창에 속합니다. 유지를 넣어서 반죽 사이사이 유지가 들어가 있고 이 유지가 열을 받아서 수증기가 되면 반죽을 들어서 팽창하는 방법. 이걸 이제 유지에 의한 팽창이라고도 하고 무팽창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복합형 팽창이라고 하는 것은요, 복합, 두 가지 이상의 팽창 형태를 겸하는 건데 화학적과 물리적이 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면 시폰 케이크, 이제 시폰형 반죽에 대해서 미리 설명을 드리자면요. 시폰형이라고 하는 것은 흰자는 믹싱하고 노른자는 믹싱을 하지 않습니다. 흰자와 노른자를 분리는 하는데 흰자는 믹싱하고 노른자는 믹싱을 하지 않고 이 두 가지를 혼합합니다. 자, 이걸 이제 우리가 복합형 팽창이라고 해요. 왜냐면은 흰자는 믹싱을 하죠. 물리적인 힘이 들어갔고 노른자는 믹싱을 하지 않는 대신에 화학적 팽창, 화학 팽창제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이제 복합형 팽창이죠. 시폰 케이크가 속해 있다라는 거.
미리 설명드렸고요. 자, 반죽의 믹싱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반죽형과 거품형. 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나뉘어지는 기준은 반죽형은 밀가루, 설탕, 계란, 소금, 고체 유지가 들어가고, 거품형은 밀가루, 설탕, 계란, 소금 이 네 가지가 들어갑니다. 필수 재료가 달라요. 바, 필수 재료입니다. 거품형에는 고체 유지가 빠져있죠? 필수 재료가 아니에요. 뭐 그렇다고 아예 넣지 말라라는 건 또 아니에요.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필수 재료가 아니라는 거죠. 자, 반죽형 반죽법을 보시면요. 방법이 네 가지가 있어요. 크림법, 블렌딩법, 설탕물법, 일 단계법이 있는데, 크림법은 유지에다가 유지에 설탕을 넣고 휘퍼로 믹싱을 합니다. 그리고 계란을 하나씩 투입을 하는 방법인데, 그렇게 하게 되면요, 부피가 좋아요. 부피감을 우선시하는 방법이에요. 크림법, 유지에 설탕 넣고 믹싱해서 계란을 하는 방식, 반죽에 부피감을 우선으로 한다. 자, 여기서 스크래핑. 자, 이거 중요합니다. 스크래핑이라고 하는 것은 반죽 볼 벽면을 긁어주는 작업을 스크래핑이라고 하는데, 비교적 스크래핑을 많이 하는 방법, 스크래핑을 많이 하는 방법은 바로 크림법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믹싱을 하다 보면 벽에 많이 붙어 있어요. 이거를 좀 한 번씩 긁어서 잘 섞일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 작업을 많이 하는 게 바로 크림법이다. 꼭 알아놓아 주시고요. 자, 블렌딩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는 유지에 설탕 넣고 믹싱했다면 블렌딩법은 유지에다가 가루를 넣고 믹싱을 하면 날리겠죠? 피복합니다. 피복. 아까 말씀드린 이거 삽같이 생긴 비터를 이용해서 피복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부피감이 아닌 반죽의 부드러움, 유연감을 우선시합니다. 자, 넘어가서 설탕물법. 자, 설탕물법은 설탕물. 이때 설탕 이 대 물 일에 이 대 일 비율의 액당을 제조합니다. 액당. 설탕물을 제조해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당이 골고루 퍼지기 때문에 색깔을 균일하게 낼 수가 있겠죠. 특히 이 방법은 대량 생산하는 공장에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색깔을 일관성 있게 내주는. 자, 일 단계법. 일 단계법은 모든 재료를 다 때려 넣습니다. 그리고 혼합 또는 믹싱을 하는데, 이걸 이제 우리가 일 단계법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어, 모든 재료를 다 넣는다곤 하지만 아무래도 순서는 좀 있어야겠죠? 그래서 단단계별로도 넣는다라고 해서 단단계법이라고 하고, 이 방법은 노동력과 시간이 절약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거품형 반죽 볼게요. 밀가루, 설탕, 계란, 소금이 필수 재료라고 했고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공립과 별립. 자, 공립과 별립의 차이는 공립은요, 전란을 믹싱하는 거예요. 전란, 즉 껍데기를 제외한 먹을 수 있는 부위, 흰자와 노른자를 통틀어서 전란이라고 하고요. 별립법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별개로 한다. 흰자 따로, 노른자 따로 각각 믹싱해서 혼합하는 방법을 별립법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방법마다 당연히 특징이 다르겠고, 자, 공립법에는 또 두 가지로 나뉘어져요. 찬 믹싱과 더운 믹싱. 찬 믹싱은 일반적인 믹싱 방법인데 그냥 우리가 뭐 데우거나 그런 거 없이 그냥 그대로 달걀을 넣고 믹싱하는 방법으로 반죽 온도는 이십이에서 이십삼 도 정도가 좋고요. 더운 믹싱 같은 경우는 가온법이라고도 해요. 그리고 그 가-, 달걀을 넣고 중탕을 합니다. 사십삼 도씨까지 데운 뒤에 믹싱하는 방법으로 이걸 이제 더운 믹싱 또는 가온법이라고 합니다. 물론 더운 믹싱으로 하면 조금 더 기공이 좀 균일하고 좀 더 부드럽게 나올 수는 있어요. 자, 이 차이점이 있다는 거. 어, 여기까지가 거품형 반죽이었고, 시폰 케이크는 뭔가 거품형 같지만 거품형 반죽법에 속해 있지 않는 따로예요. 시폰형 반죽 따로입니다. 시폰 케이크는 시폰형 반죽이라는 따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반죽의 믹싱법에는 크게 반죽형과 거품형으로 나뉘어지고 시폰 케이크는 시폰형 반죽에 속한다는 것도 알아놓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 반죽 속에 들어있는 공기의 함량입니다. 이 케이크 반죽 속에 얼만큼의 공기가 들어있는지 이 케이크 반죽의 혼합 완료 정도를 비중으로 알 수가 있는데요. 이 공식은 물무게 분의 반죽 무게입니다. 즉 반죽 무게 나누기 물무게가 되겠는데, 이 물은요, 순수한 그냥 물 무게를 말해요. 그리고 같은 부피여야 돼요. 같은 컵에 같은 부피, 같은 컵, 같은 양 같이 재야 됩니다. 물무게와 순수한 반죽 무게, 즉 건포도, 옥수수 이런 것들이 없는 순수한 반죽 무게만을 측정할 수가 있는데, 좀 더 자세히 이 비중이 뭔가? 자, 비중이라고 하는 것은요, 숫자 영과 일 사이를 두고 비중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숫자 영에 가까울수록 비중이 낮다. 숫자 일에 가까울수록 비중이 높다라고 할 수 있는데, 자, 비중이 낮은 반죽은요, 가벼워요. 일단 공기 함량이 많기 때문에 공기가 많아서 어떻겠어요? 가볍습니다. 가벼움. 반대로 어, 일에 가까운 높은 여기 같은 경우는 공기 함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무겁습니다. 무거움.
가벼운 반죽은 어때요? 부피가 당연히 크겠죠. 가볍기 때문에 부피가 잘 부풀겠죠? 반대로 높기 때문에, 무겁기 때문에 부피는 잘 부풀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많이 부풀수록, 부피가 클수록 기공 자체는 큼직큼직해요. 거칠어요. 그리고 부피가 적을수록 기공 자체는 조밀합니다. 자, 그리고 숫자 영에 가까운 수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숫자가 낮죠. 그래서 비중이 낮다라고 하는 거고요. 숫자 일에 가까운 영 점 구, 영 점 팔, 영 점 칠 높죠? 숫자가 높기 때문에 비중이 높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어, 실제로 스펀지 케이크, 우리 카스테라 스펀지 케이크는 비중이 영 점 사오 정도이고요. 파운드 케이크는 영 점 팔 정도인데 둘의 느낌이 어떨까요? 스펀지 케이크와 파운드 케이크의 느낌 다르죠. 스펀지 케이크는 뭔가 폭신폭신하고 부드러운 느낌이 들고, 파운드 케이크는 뭔가 묵직하고 먹었을 때 이빨에 다 쩍 달라붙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이 차이입니다. 비중이 모르겠으면 스펀지 케이크와 파운드 케이크를 내 머릿속에 떠올려서 비교해 보세요. 그러면 비중이 어떤 건지 대략적으로 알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실제로 이제 수학 문제 계산이 나옵니다. 비중컵 무게가 예를 들어서 이 비중컵 무게가 사십 그램이다. 요건 연습 문제예요. 오십칠 페이지 연습 문제 있습니다. 비중컵 무게가 사십 그램이다. 그리고 비중컵과 물을 합한, 비중컵과 물을 합한 무게가 이백사십이고 비중컵과 반죽 무게를 합친 게 백육십이라고 쳤을 때 비중은? 이라고 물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컵 무게인 사십을 제외한 이백과 백이십이 나오겠죠? 사십을 빼야 되니까 일단. 그러면 백이십 나누기 이백이 되면 비중은 영 점 육이 되는 거죠. 요렇게 문제를 풀어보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반죽의 비중이 제품에 미치는 영향 중에서 이제 부피가 있고요. 그쵸? 제품의 조직, 기공, 조직이 있겠고 제품의 기공이 있겠죠. 관계가 가장 없는 것, 바로 제품의 점도입니다. 점도, 끈적이는 정도. 제품의 끈적이는 정도는 비중과 거의 관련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런 문제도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중을 공부했으면 이제 비용적으로 넘어가는데요. 자, 비용적. 비용적이라고 하는 것은 반죽 일 그램당 부푸는 부피. 반죽이 오븐 속에 들어가서 그대로 있는 거 아니잖아요. 부풀죠. 이 부푸는 부피를 마-, 말하는데 케이크마다 다릅니다. 파운드 케이크 이 점 사, 레이어 이 점 구육, 스펀지 오 점 공팔. 어? 완전 다르죠. 파운드는 이 점 사로 숫자가 낮아요. 낮은 수치 많이 못 부풉니다. 스펀지 케이크는 가볍기 때문에 오 점 공팔 많이 부풀어요. 이거 수치 외워주셔야 돼요. 파운드 케이크 이 점 사공, 스펀지 케이크 오 점 영팔 수치 반드시 머릿속에 외워주셔야 됩니다. 비용적을 왜 외워야 되냐?
반죽 분할량을 구하라는 수학 문제가 나옵니다. 반죽을 얼마나 넣어야 되는가라는 수학 문제가 오십구 페이지 연습 문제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용적은 어, 물론 이제 문제에 비용적이 나오긴 해요. 뭐 이 점 사인 뭐 비용적이 있다 나오긴 하지만 그냥 파운드 케이크의 비용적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오 점 영팔을 가진 비용적은 어떤 케이크인가 라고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셔야 되고, 자, 팬 용적을 아셔야 됩니다. 팬 용적. 왜? 반죽 분할량을 구하는 공식은 팬 용적에서 나누기 비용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파운드 케이크가 이 점 사면은 이 팬 용적을 알아야지 나누기 이 점 사를 했을 때 반죽 분할량을 구할 수 있기 때문인 거죠. 자, 구하는 공식. 사각형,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자, 그리고 어, 둥근 기둥 모양, 둥근 기둥 모양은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높이 곱하기 삼 점 일사를 대입해야 되기 때문에 팬 용적도 구하는 공식을 알아주셔야 됩니다. 어, 실제 오십구 페이지 연습 문제 보시면 틀의 안치수 지름이, 틀의 안치수 지름이 여기가 십이 센티미터다. 그리고 높이가 사 센티미터이다. 이 둥근 기둥 모양의 케이크를 채우려고 하는데 이 점 사공을 가진 요거를, 요거죠. 가진 부피를 가진다면 이 틀에 몇 그램을 넣어야 되는가라고 했을 때 나오는 거죠. 그러면 틀 용적을 구해야 되겠죠? 얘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이니까 십이 나누면 반이 육이죠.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사 곱하기 원주율인 삼 점 일사를 했더니 뭔가가 나왔겠죠. 사백오십이 점 일육이 나왔을 거고 팬 용적이 사백오십이 점 일육이니까 나누기 비용적 이 점 사를 했더니 백팔십팔 점 사 그램이 나왔다. 그러면 반죽 분할량은 백팔십팔 점 사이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 비용적은 제빵에서도 나와요. 제빵 산형식빵의 비, 비용적은 삼 점 이에서 삼 점 사입니다. 요것도 같이 제빵을 공부하시는 분들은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